뭐 하려고?
이 치킨 잘 만드는 집에서 버거를 만들기 어려워서 그런가 치킨 만들어 놓고 버거를 가보기는 치킨버거가 나와서 탁 갖고 왔지.
내 피셜 적당히. 그래서 뭔데?
이번에 한정판으로 탁 나왔다는데.
아, 됐고. 제품 이름 뭐냐고?
징거 트리플다운.
얼만데?
이 9,900원.
어? 치킨버거 치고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이 그렇긴 한데 요게 또 새로운 스타일의
아, 됐고. 할 말 없다고 만들어서 하지마. 특징이 뭐야?
닭다리살 패티 사이에 닭가슴살 패티 넣고 치즈, 살사 소스, 스코즈 소스, 피클이 들어간 새로운 버거야.
아, 그게 왜 버거야? 그런 음식을 치킨이라고 부르는 거야. 그게 사회적 약속이야.
이 요거 버거라고 자꾸 부르다 보면 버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했는.
아, 됐고. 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한 개 429g에 1104kcal라는데 재보니까는 458g 나오네.
이제 먹어봐.
<laughs> 신기하게 생겼네. 단면은 뭐 별거 있것이요?
맛은 어때?
이 짭조름한 미국식 치킨은 치즈랑 같이 먹는 맛.
짜거나 맵지 않아?
매콤한디 짜고 느끼해.
맵기는 어느 정도야?
아니, 매콤한 게 애기들은 못 먹을 맛인데 어른들은 괜찮을겨.
패티 3개 붙여놨는데 먹기는 편해?
겁나 불편혀. 반조각 들고 먹는데 손에 소스랑 기름 범벅이다야.
닭다리살하고 닭가슴살 잘 어울려?
닭끼리 만나는데 안 어울릴 수는 없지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KFC 치킨 이렇게 먹으니까 살짝 느끼하긴 하고 그런데 나랑 또 벌 일은 없겠다?